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존나 많아, 씨발. 백만 대군이다, 씨발. 백만 대군으로 낙양성을 함락했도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점심 뭐였지? 아, 돼지고기 김치찜에 계란말이, 밥, 자, 잭스. 아니, 그부 밴하면 니달리 나오고, 니달리 밴하면 그부 나오고, 공통적으로 존나게 똥을 싸요. 우리 팀으로 오면. 적팀으로 가면 존나 잘하고. 서포터 밴권 그냥 뺏자. 내가 두 장 밴할게. 그냥 그부 니달리 딱 밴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잡았디. <laughs> 뭐해 임마. 시바로스가 조수로 보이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WQ 못 맞췄는데. 미안하다 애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플 안 써도 될 수 있었는데. <laughs> 계속 맞아.
학살 중입니다.
이게 안 맞아? 맞으리. 야! 까리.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존나 아프제. 뒤진다.
더블 킬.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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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도망쳐! 야수 저기 있는데? 씨발아. 아, 심지어 모랑까지 갔네. 아, 더럽네. 저 혹시 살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둘이 혹시 싸우면 누가 이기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나쁘지 않네, 이 정도면. 벨베스를 못 살렸지만.
와, 아우, 야, 이걸 피해? 제법이잖아. 저 녀석 목숨을 걸면 잘해지는 타입인가? 저런 타입이 이제 외계인이랑 지구 문명을 걸고 대결을 할 때 주전으로 쓸만한 제목이 아닌가. 돈이 많긴 한데 그래도 한 턴 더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짱수호. 제발 베루 베스트. 와우. 내가 막아줄게. 그렇지. 어떤데? What the fuck? 어어어어어. 어디 갔어? 지랄하지마, 지랄하지마. 돈 따찜이, 돈 따찜이. 살았다. 이게 닌 탑? 역시 탑이. 역시 아라하시 탑이다. 아! 잠깐만. 아케인, 씨발, 못 잡았네? 아, 조졌다. 피했거든? 와, 씨! <laughs> 와, 이게? 뭐야, 이거? 반드시 잡아. 어우, 야, 씨. 이팔 이거 뭔데? 아, 이거 뭐야? 이거 좀 놀래, 이년아? 뒤지고 싶나?
제발. 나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아, 미친 새끼. <laughs> 아, 예측 좀 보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걸, 아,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건 또 존나 세네, 씨발. 풀 이상하게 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풀을 이렇게 사이드로 탈걸. 아, 씨. 풀 쓰고 쳐맞았네. 쳐? 친 거임? 우리가 먼저 치는 게 이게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누가 좀 맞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그애 미친놈 저거. 용은? 아, 용도 상대가 먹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벨베스 일단 먹자. 케인이 왜 저런 선택을 했을까? 궁금해지네? 에이, 가자, 빨판상어. 미쳤다, 미쳤다. 묻힌 빨판상어. 빨판, 빨판. 걔 미쳤는데? 막 타쳐야 돼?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존나 많아, 씨. 끝낼 수 있나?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케인이 맞았네?
적을
일단 케인을 존나 패. 아니면 이거 집을 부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 아, 씨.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laughs> 백만대군이다, 씨발. 아, 백만대군으로 낙양성을 함락했도다. 백만대군 속에 숨어가지고 저격했다. 와, 이런. 지렸디, 지렸디. 캐리. 아, 포바 잘한다니까. 근데 상대 포바하기 어려운 조합이었는데 잘했어. 아, 칭찬해. 님은 다따기의 영역에 다다랐다. 아, 딱딱딱. 와, 집공관리, 씨발, 뭐야, 이거. 알붕이를 노려야 될 것 같은데?
맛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 정도면 먹어줘야지. 어? 이 새끼 봐라? 아! 아이씨, 어떻게 안 되냐? 아, <laughs> 너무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 아쉽네. 라인 다 탔네. 아, 와, 사미라 라인, 씨. 라인 2억 마리 탔다. 도망가! 아.
적을
<laughs> 아니, 와, 이건 아닌데? 아니, 개 많이 왔네? 아, 트페 존나 빨라, 이거. 아, 연계? <laughs> 카오스급 스턴 연계. <laughs> 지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카오스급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적이 학살 중입니다.
씨발. 카오스급 스턴 연계 당했다. <laughs> 와, 뭐야. 아니, 유령무희 집공 알리스타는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이거. 붙어줘야겠는데, 시야 딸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까불더니 꼴이 좋아. 까불더니 꼴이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거 왜 깝쳐, 알라스타야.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우. 아니, 뭐야, 지금 끝까지 가겠는데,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은데? 여기 와도 안 되냐? 여기 와도 좀. 띵! <laughs> 자식아. 아니, 어디서 알리스타가 유령무에 가고 자빠졌어. 진짜 유령이 되고 싶어? 잘했어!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시원하게 이겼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